네. 이제 블루기가에서 제공하는 이제 wireless solution에 대한 이제 기술에 대한 간단한 오버뷰고요. 이제 블루기가에서는 크게 두 개, 좀 세분해서 나누면 세 개 정도로 지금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블루투스 쪽, 그 와이파이 쪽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보면 두 가지고요. 이 블루투스 테크놀로지에 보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그래서 크게 보면은 이제 블루투스 클래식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스마트라는 게 있고 블루투스 Smart Ready라는 게 있습니다. 네. 뒤에서 설명 나오니까 좀 이런 게 있다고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와이파이 기술이 뭐 이렇게 B가 있고 G가 있고 N이 있고 1 뭐 이렇게 A가 있고 AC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렇게까지 자세하게는 아직 없고요. 저희 블루투스 아니, 저희 블루기가가 지금 제공하고 있는 거는 BGN만 딱 지원이 돼요. 그래서 다른 profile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은 조금 네, 그거는 <laughs> 넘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블루투스 쪽 먼저 설명드릴게요. 그림이 이게 되게 잘 나와 있는 그림이거든요. 이게 블루투스 SIG에 가면은 블루투스 스마트가 뭔지 Smart Ready가 뭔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블루투스 쪽 이게 지금 블루투스 클래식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블루투스 1.0, 2.0, 3.0까지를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블루투스 3.0 클래식에는 오디오 profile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블루투스 2.1 DR, EDR이라고 하는 이 부분들부터 오디오 쪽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2.1에서 이제 3.0이라고 하는 거는 2.1에다가 high speed 그 데이터 통신이 추가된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 통신 자체가 블루투스 profile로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와이파이를 이용해가지고 보내요. 와이파이 그 기술을 이용해서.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2.1이랑 3.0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high speed 쪽 profile만 추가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보통은 이게 version up이 되면서 이제 wireless 통신 속도들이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느린 속도에서 시작하다가 2.1로 가면서 좀 더 빨라지고 이제 빨라지는 상태에서 블루투스로 더 이상 안 되니까 와이파이로 넘어가서 3.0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4.0이 나온 게 4.0이 이게 전체를 4.0이라고 해요. 블루투스 4.0. 그래서 블루투스 4.0에서 이전까지 profile을 블루투스 클래식이라고 부르고요. 이쪽. 그리고 이쪽을 이제 새로 추가된 거 블루투스 스마트라고 하는 게 BLE랑 같은 말이에요. 블루투스 Low Energy, 블루투스 스마트 다 같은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기존의 블루투스랑은 전혀 다른 프로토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블루투스 스마트랑 블루투스 클래식이랑은 호환이 안 돼요.
호환이 안 되는데 요 Smart Ready라는 게 이게 새로 나왔, 이것도 같이 블루투스 4.0에 포함이 되면서 나온 건데 보통 블루투스 4.0에서 싱글 모드는 요거 하나만 되거나 요거 하나만 되는 걸 싱글 모드라 그래요. 그런데 이것과 이게 두 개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를 Smart Ready 또는 듀얼 모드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블루투스 Smart Ready에는 블루투스 스마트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BLE도. 그리고 블루투스 클래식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들어갈 수 있는 이제 어플리케이션들이 보통 클래식은 뭐 오디오 쪽, 뭐 와이파이 헤드셋이라든지 뭐 이렇게 아니면 뭐 기존의 뭐 마우스라든지 뭐 차나 이런 데들 제품들이 많이 들어갔었고요. 네. 그리고 블루투스 스마트로 가게 되면서 이제 이렇게 간단한 이제 보통 home automation 쪽 기존의 Zigbee 시장이랑 거의 비슷한 그런 시장을 지금 블루투스 시장에서 먹으려고 지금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간단한 뭐 리모컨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센서, 각종 센서들 이런 것들이 이제 로우 에너지로 동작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많은 메시지 패킷들을 보내지 않고 쉽게 쉽게 이제 짧게 보내고 많은 시간 동안 이렇게 쓰면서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 블루투스 Smart Ready라는 건 이제 두 가지 지원하면서 보통 들어가는 거는 뭐 핸드폰이라든지 PC라든지 이런 것들에만 들어가요. 네. 그래서 지금 뭐 블루투스 마켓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에 따라서 보통 되어 있는데 보통은 기존에 이제 모바일 쪽에 제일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핸드폰에 들어가다 보니까 모바일 쪽이라든지 아니면은 모바일에 관련된 뭐 액세서리라든지 이런 부분들 많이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요 초록색 영역 이제 뭐 consumer electronics나 뭐 이런 것들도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뭐 스포츠나 피트니스나 뭐 이런 것들은 되게 소량 작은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어요. 오디오도 꽤 많이 있네요. 네. 네. 그래서 블루투스 이제 클래식에 대해서 아까 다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나오네요. 그래서 블루투스 클래식은 1.0부터 3.0 스탠다드까지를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장점은 뭐 와이파이보다는 파워가 적게 먹어요. 물론 뭐 다른 거에 비해서 많다고 하는데 와이파이보다는 적게 먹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요. 그리고 신뢰성도 핸드폰에 들어가다 보니까 되게 많은 디바이스들이 들어갔다 보니까 신뢰성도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뭐 보안 쪽으로 이제 뭐 페어링이라는 알고리즘을 제공하던 페어링이라고 이렇게 해서 시큐리티 식으로 이제 페어링 절차를 거치면서 이제 내가 허가된 제품들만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이거 제가 찾아놨었는데 Man in the Middle이라고 MITM이라는 중간에서 이제 중간 개입해서 이제 공격하는 그런 해킹 알고리즘에 대해서 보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encryption 엔진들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standard profile로 되게 다양한 profile을 제공을 해요. 뭐 SPP라든지 뭐 A2DP라든지 AVLCP라든지 뭐 HID라든지 이런 profile들을 지원을 해서 user가 내가 뭘 쓰고 싶으면 요것만 넣어가지고 그냥 쓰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간단하게 A2DP 같은 경우는 오디오거든요. 그래서 wireless 헤드셋 같은 경우는 A2DP랑 요 AVLCP 컨트롤 쪽 하는 요 두 가지만 보통 있으면 쉽게 쓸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generic profile 돼가지고 pairing이나 이런 관련된 거나 security 요 네 가지만 쓰는 거고요. 거기서 이제 뭐 키보드라든지 블루투스 이런 것들은 HID 쪽 profile만 들어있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데이터나 뭐 이런 거를 주고받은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SPP, Serial Port Profile이라든지 아니면은 IAP, 애플 쪽 profile이거든요. 데이터 통신하는. 그래서 안드로이드 쪽에서는 이제 데이터 통신할 때는 SPP를 요구를 하고요. 아이폰이랑 할 때는 IAP를 요구를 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저희 쪽에 인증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고요. 물론 요거를 진행하실 경우에는 MFI 인증도 받으셔야 돼요. 네. 그리고 그래서 지금 뭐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 뭐 스마트폰이나 이제 태블릿이나 뭐 PC들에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거기에 맞춰서 붙을 수 있는 device들을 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iOS라든지 뭐 안드로이드나 윈도우즈나 뭐 OS X나 리눅스 같은 플랫폼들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네. 블루투스 4.0, 블루투스 스마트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는 그냥 low power인데 ultra low power, 그리고 코인 배터리로 동작될 수 있을 정도로 low power를 소모를 하고요. 그리고 가격도 클래식에 비해서 많이 저렴해요. 그래서 가격적으로도 많이 저렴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secure 쪽으로 pairing이라든지 뭐 그 M2IM이라고 man into the middle이라는 중간 공격도 방지를 하고 아까보다 좀 더 encryption 개수가 늘어난 AES 128 encryption을 지원을 해요. 그리고 여기서도 standard profile이 뭐 HID라든지 Glucose라든지 아니면 Proximity라든지 뭐 이런 profile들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블루투스 클래식은 아이폰이나 이런 데 인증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블루투스 스마트는 아이폰 인증을 받으실 때 IAP 관련해서 이런 인증을 받으실 필요가 없어요. 단지 애플 device인 MFI 인증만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블루투스 클래식과 블루투스 4.0을 두 개 다 dual mode로 지원하는 device들을 시장에서 많이 쓴다고 해요. 네. 마찬가지로 얘도 iOS나 안드로이드나 윈도우 8, OS X나 리눅스 같은 메이저 플랫폼들을 support하고요.
Smart Ready는 both죠. 클래식과 스마트를 둘 다 지원하는 profile이고요. 거기 두 개 있는 profile을 전부 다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TV, 핸드폰, PC 뭐 이런 것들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2.4기가대 ISM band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modulation 방식이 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1메가비트 쪽으로 이렇게 modulation을 하고 블루투스 클래식 같은 경우는 뭐 1이나 2 아니면 3메가비트로 modulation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채널들이 있잖아요. 요거는 지금 BLE 쪽 채널이거든요. 그래서 BLE는 지금 40개의 채널을 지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간중간에 이제 와이파이랑 충돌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와이파이 채널들 요 세 개를 피해가지고 요 녹색 채널들을 뭐 broadcasting 한다던가 뭐 이런 데 많이 써요. 그래서 많이 쓰는 채널들이 있고요. 그리고 TX 파워가 블루투스 스마트랑 블루투스랑 틀려요, 규격이. 그래서 BLE 같은 경우는 10dB까지밖에 출력을 내보낼 수 없고 블루투스 클래식은 20dB까지 쏠 수 있어요. 좀 더 멀리 쏠 수 있겠죠. 저희도 20dB까지 쏘는 제품들이 max 1km까지 되는 거고요. 10dB 쏘면은 뭐 100m에서 뭐 200m under로 전달될 수 있어요. 뭐 그리고 뭐 네. 네. FHSS Frequency Hopping Spread Spectrum 방식이나 아니면은 뭐 Adaptive Frequency Hopping 방식 이런 방식들을 쓰고 error detection을 해요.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깨지는 것들을 방지를 하고요. 이 spread spectrum 방식 자체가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서 많이 쓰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뭐 Zigbee라든지 BT라든지 와이파이 이런 데 많이 쓰이는 방식. 네. 그래서 이 그림 보시면 좀 이해될 것 같아요. 쉽게. 블루투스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가 있어요. 그 마스터에 이 slave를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스타형으로 max 7개까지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max 7개까지 마스터에 붙게 되고 실질적으로 뭐 throughput이 한 500kbps까지 이렇게 데이터를 주고받아요. 근데 BLE, 블루투스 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이 master slave 개념이 아니라 P2P나 그냥 스타형으로 붙을 수 있는데 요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BLE 그냥 connection 된 게 아니라 요거는 iBeacon, 그 beacon, advanced.